그건 그렇고 너 이그나시오, 너에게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어. 네가 하고자 하는 말은 우리처럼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은 앞을 보는 사람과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는 말을 하는 거야?
어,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그렇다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래, 다른 세상이지. 훨씬 불행한.
그렇지 않아. 그들의 세상과 우리의 세상은 같아. 우리라고 그들처럼 공부하지 않나? 우리가 그들만큼 이 사회에 쓸모있지가 않나? 우리가 우리들의 소일거리가 없나? 우리가 운동을 안 하나? 우리가 그들처럼 사랑하고 결혼하지 않나?
앞을 못 보지.
그래, 못 보지. 그러나 그들은 외팔이고 절름발이고 불구야. 신경쇠약 아니면 심장이나 신장이 안 좋든지, 또 폐결핵으로 스무 살 정도에 죽거나 전쟁에서 죽지 않으면 배고파서 죽지.
그 말이 맞아.
당연히 맞지. 불행은 인간들 사이에 아주 널리 퍼져 있어. 그러나 우린 이 세상에서 소외되지 않았어. 확실하게 증명해줄까? 우리와 앞을 보는 사람과의 결혼이 그걸 말해줘. 요즘엔 매우 흔하고 앞으로는 하나의 본보기가 될 거야. 네가 말한 것처럼 울먹거리며 시력만한 복은 없다네 하고 찬송을 부르는 대신 우리가 진작 이렇게 생각했더라면 훨씬 좋은 결과를 얻었을 거야. 그리고 이미 오래전부터 이곳에 있었던 너희들이 이 사실을 의심한다는 것이 안타까워. 이그나시오가 의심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 아직 우리의 삶이 얼마나 위대하고 자유롭고 아름다운지 모르니까. 아직 자신감이 없고 지팡이 버리는 것을 두려워하니까. 이젠 너희들이 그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그나시오?
카를로스의 논리는 너무 약해. 그리고 이 대화는 마치 결투 같아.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 나는 너를 존경해, 카를로스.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너는 대답해야 해.
그건
대답해봐. 해결되지 않은 문제만큼 깨름직한 것은 없지.
불행히도 중대한 문제들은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모르는구나.
가지 마!
놔둬, 안드레스. 이해할 수 있어. 이그나시오는 아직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어.
그래서 나는 내 지팡이가 필요하고. 안 그래?
스스로 인정하네.
우리 모두가 부딪히지 않기 위해 필요하지.
너를 부딪히게 하는 것은 두려움과 무기력이야. 넌 한평생 그 지팡이를 가지고 다닐 것이고 언젠가는 부딪힐 거야. 우리처럼 용기를 가져. 그럼 부딪히지 않아.
너는 너 자신을 너무 믿는구나. 언젠가 너도 부딪혀서 많은 상처를 입을지 몰라. 그건 그렇다 치고 나는 가려고 하는 게 아니야. 너에게 대답하려고 하는데 다들 내가 걸으면서 할 수 있게 해줘. 이렇게 하면 생각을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네 맘대로 해. 그래.
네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우리는 자신을 가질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나 앞을 보는 사람들의 삶이 같다는 것을 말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바로 그거야.
너는 너무 믿고 있어. 너의 확신은 허황됐어.
아주 작은 부딪힘에도 저항하지 못할걸? 너는 이 지팡이를 비웃지만 이 지팡이는 장애물 걱정을 안 하고 이곳을 거닐 수 있게 해줘.
무슨 장애물? 이곳은 아무것도 없는데. 네가 얼마나 겁이 많은지 알겠어? 우리처럼 두려움 없이 물건들의 위치를 알고 있다면 넌 그 막대기를 버릴 거야.
나는 부딪히기 싫어.
넌 부딪히지 않아. 이곳에서 우린 모든 것을 예측할 수 있어. 이 공간에 우리가 모르는 것이 한 군데도 없다고. 그 지팡이가 밖에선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이곳에서는
이곳에서도 필요해. 우리처럼 불쌍한 장님들이 어떻게 우리 주위에서 노리고 있는 것들을 알 수 있겠어?
우린 불쌍하지 않아. 잊지 마.
미안해. 근데 너의 낙관주의는 너무 어리석은 것 같아. 내가 너에게 내가 서 있는 곳까지 뛰어오라고 하면 너는 두려움 없이 할 수 있다는 거지?
당연하지. 한번 해볼까?
내 부탁이야. 아주 빠르게. 잊지 말고.
지금 당장 해볼게.
굉장히 천천히 오는데?
아니야. 이미 이곳에 와 있잖아.
너는 멈칫했어.
절대 아니야. 너의 그 두려움이 부질없다는 것을 설득시킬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왔지. 그리고 넌 이곳에 그 어떤 장애물도 없다는 것을 알았겠지?
너는 두려워했어. 부정하지 마. 카를로스는 두려워했어. 너희들은 그가 망설이고 멈추는 것을 못 들었니?
카를로스, 인정할 건 인정해. 우리 모두 느꼈어. 맞아.
맞아.
두려움 때문만은 아니었어. 그러나 뭔가 생각이 났어.
뭐? 장애물이 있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두려움이 아니라면 다른 이름으로 불러봐.
이그나시오에게 일 점!
그래, 두려움은 아니었어. 그러나 설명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었어. 이 실험은 무효야.
그렇게 하자. 그런데 나는 아직 너의 논증에 대답을 해야 돼. 그래, 우리는 공부를 하지. 앞을 보는 사람들이 공부하는 것의 십분의 일 정도를. 운동도 하지. 남들 하는 것의 십분의 구를 뺀 정도를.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는 사랑은 아주 아름다운 거야.
그건 부정하지 못할걸?
예를 들면 카를로스와 후아나의 사랑. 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앞을 보는 사람들에게는 슬픈 패러디에 불과해. 왜냐하면 그들은 사랑하는 사람을 완전히 소유해. 하지만 우리는 부분 부분 소유할 뿐이고. 사실 우리는 사랑을 하는 게 아니야. 서로 동정하고 동정심을 포장하기 위해 사랑이라고는 즐거운 바보짓을 하지. 포장하지 않으면 우리는 더 잘 알 수 있을 텐데.
이그나시오에게 일 점! <laughs>
가장 중요한 질문엔 대답을 안 한 것 같은데?
순전히 동정... 그럴지도 모르지.
앞을 보는 사람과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과의 결혼이 그들의 세상과 우리의 세상이 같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 아닌가?
순전히 동정심이지. 남들이 느끼는 것 같은.
넌 감히 돈 파블로와 도냐 페피타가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어?
내 말이 잘못 해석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모두 조심해야 할 것 같아.
카를로스가 꿈꾸는 곳에선 현실을 직시하지 않아. 그래서 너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중요한 사실을 모르고 있어. 매우 중요한 사실. 도냐 페피타와 돈 파블로는 돈 파블로는 지팡이가 필요해서 결혼한 거야. 하지만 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이유는 우리 장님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앞을 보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그 이유는 도냐 페피타가 너무 못생겼다는 거야.
이그나시오에게 일 점 더 추가!
우리 학생들! 다들 기분 좋은 것 같네요. 미겔린의 농담이었겠죠. 아니었나?
알아맞히셨네요, 도냐 페피타.
그랬다면 모두의 시간을 빼앗은 이유로 너를 혼내야겠어. 벌써 세 시가 다 되었는데 아직 운동하러 가지도 않았잖아. 스케이트 대회에서 우리 학교를 도대체 몇 위에 올려놓으려고? 가자. 다들 운동장으로.
죄송합니다.
용서해줄게요. 스케이트장에서 잘해요. 그리고 너희 아가씨들은 나와 함께 테라스에 가서 맑은 공기를 마셔요. 카를로스, 돈 파블로가 너와 이야기하고 싶어하네.
지금 갈게요. 이그나시오와 하던 얘기를 마저 끝내고.
그리고 너 이그나시오는 스케이트 안 타니? 그 지팡이는 도대체 언제 버리려고 그러니?
용기가 없어요. 그리고 뭐하러 버려요?
너의 친구들은 그런 거 없이도 잘 다니는 것이 안 보이니?
네, 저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그렇네요. 미안해요. 그냥 일상적인 표현인데. 아가씨들, 이제 갈까요?
네.
너희들은 이곳에 남고. 돈 파블로를 잊지 말아요, 카를로스.
걱정 마세요. 곧 갈게요.
가요, 아가씨들.
말해봐.
내 말 좀 들어봐, 이그나시오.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그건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알았어. 그러나 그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니?
왜?
너에게 설명하려고 노력해볼게. 넌 너의 그 비관주의를 바꾸려 하지 않는 것 같으니까. 나는 그걸 존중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시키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
나는 그저 솔직했을 뿐이고 네 말대로 전염을 시키려 한다는 것은 각자의 정직함을 일깨워주는 거야. 너도 나에게 말해줄래? 도대체 너는 무슨 권리로 항상 즐거움, 낙관주의, 그렇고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 거야?
이그나시오, 그것들은 우리의 삶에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 하지만 네가 하는 말들은 우리를 절망으로 몰아넣고 포기하도록 하고 있다고.
너는 벌써 두 번 넘어졌어, 미겔린. 그러면 안 돼. 그리고 너 안드레스, 왜 그래? 왜 달리지 않는 거야? 왜 이러지? 또 한 명이 넘어졌네. 너희들은 날이 갈수록 자신감을 잃어.
저 말 들려?
그래서?
다 네 탓이라고.
내 탓?
네 탓, 이그나시오. 난 친구로서 너에게 생각해보라고 부탁하고 싶어. 그리고 이 학교가 문을 닫거나 문제 생기는 일이 없도록 협조해줬으면 해.
나랑은 상관없어. 이 학교는 거짓 위에 세워져 있으니까.
무슨
우리들이 정상인이라는.
그 이야기는 이제 그만하자.
더 이상 아무것도 이야기하지 말자. 너와 나 사이에 의견일치는 있을 수가 없어. 나는 하고 싶은 말을 할 거고 내가 얻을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내 앞에 나타나면 포기하지 않겠어. 그 어떤 것도.
좋아. 그럼 잘 있어.
이그나시오!
여기에도 없네. 우릴 피해.
그런 것 같아?
마지못해 우리와 이야기하지만 우릴 무시해. 우리가 그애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아는 것 같아.
다른 여자가 있는 거 아니야?
그랬으면 우리가 알았겠지.
어떻게 알아? 하도 곱게 닫혀 있어서. 어쩌면 다른 여자가 있는지도 모르지.
거실에 가서 찾아보자.
그래, 가자.
이그나시오!
나 좀 놔줘. 이젠 이그나시오가 지긋지긋해.
진정해. 여기 앉아봐.
싫어.
앉아봐.
증오해. 이그나시오를 증오해.
잠깐만, 엘리사. 여기 누구 있어요?
얼마나 증오하는지 모르겠어.
남을 증오하는 것은 좋지 않아.
나에게서 미겔린도 빼앗아갔고 우리 모두에게서 평화를 빼앗아갈 거야. 미겔린.
돌아올 거야. 걱정하지 마. 미겔린은 널 사랑해. 사실 아무 일도 없었고. 조금 무관심해진 것뿐이야. 왜냐하면 미겔린은 항상 새로운 일에 관심이 많잖아. 이그나시오도 한번 스쳐 지나가는 관심거리일 뿐이야. 만약 미겔린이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웠다 해도 그래도 널 계속 사랑할 거야.
차라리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웠으면 좋겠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 이게 더 나빠. 미겔린의 정신을 빼앗아갔어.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안중에도 없는 거야.
너는 너무 과장하는 것 같아.
아니야. 그런데 여긴 진짜 아무도 없는 거야?
없어.
내 느낌에 내가 첫날 너에게 말했지, 후아나. 이그나시오는 사악함으로 가득 차 있다고. 그리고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